수원FC와 김천상무가 만났습니다. 수원은 승리가 필요하고 김천은 1위 자리를 넘보고 있습니다. 과연 이 두 팀에는 어떤 이야기가 숨어 있을까요? 외치면서 시작하겠습니다. 파워축구! 예, 일단은 수원FC는 이제 비가 많이 내리는 이제 우중열투, 이제 싸박이 이제 K리그 데뷔골을 넣었지만 포항이 역시 이제 연승 뒤에 무패 행진을 거듭하면서 1대1로 무승부를 거뒀습니다. 수원FC는 과연 이번 경기에서는 승리를 따낼 수 있을지. K리그 12팀이 이제 1승씩 이상을 다 맛봤는데 수원FC는 아직이란 거예요. 김천상무는 대구를 2대0으로 몰아세우면서 이제 K리그 2위까지 올라갔습니다. 김천이 좋은 게 역시 최근 3경기 무실점을 하면서 야, 정정용 감독이 역시 띵장이었나? 라고 이제 생각이 될 정도로 팀을 잘 이끌고 있고, 이제 4월 7일에 김천 7기 선수들도 입대를 하고 10일에 이제 추가로 선수들이 데려오는데, 좋은 선수들이 이제 검증, 이제 시험을 거쳐서 데려오기 때문에 안 좋은 선수들이 들어올 수는 없는 겁니다. 김천은 더 강해질 거고요. 예, 2025 매치 스케줄을 보시면 이제 집 떠나와 박철우 선수가 수원FC를 떠나서 군복무를 하게 됐습니다. 김천 7기로 입대하는 수원FC 철벽 박철우. 김천은 17라운드에서 6월 1일 전역자가 발생합니다. 정명재, 박수일, 홍욱현, 최기윤, 김봉수, 이진용, 모재현 전역을 합니다. 이제 개구리 모자 쓰고 원세석 팀으로 이제 들어갑니다. 아, 대구 이제 큰일 났습니다. 고재현, 박세진 이제 주전급 자원들이 이탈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반대로 얘기하면 이제 나간 선수가 있으면 들어올 선수가 있는데 이진용 너무 그립죠. 이진용 선수가 오는 시점이 17라운드인데 아직 경기 수가 많이 남았는데 대구가 빨리 반등을 해서 이진용 선수가 가세하는 시점에 더 강해지리라고 보여지고, 어제 입대자들 이 경기는 투입 안 하죠. 예, 왜냐하면은 투입 못 합니다. 왜냐하면 훈련소 해야 돼요. 우리도 군대 생활에서 바로 자대 배치 받은 거 아니지 않습니까? 훈련소 해야 되고, 훈련소를 나와도 이제 팀 훈련도 해야 되기 때문에 바로 이제 나오기는 어려운 부분이 있는 거예요. 아마 5월 말이나 6월쯤 투입이 가능하리라고 예상해 보고요. 27라운드 완전한 새 판을 짜게 되거든요. 김천이 이제 나가는 선수, 들어오는 선수, 이제 power up, power down, power up, power, power 어떻게 될지는 지켜봐야겠지만 김천 걱정은 하는 게 아니다. 김천은 뭐 좋은 선수가 나가면 좋은 선수 들어오고 이러는 팀이 단단하고 이제 김천이 와서 이제 선수들이 성장한 이유는 축구만을 할 수 있다. 24시간 이제 나라도 지키면서 축구만 계속 할 수 있습니다. 유혹에 빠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런 부분에서 완전한 새 판을 짜게 될 27라운드 대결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플래시백 보시면은 작년에 22라운드에서 김천 원정에서 수앱이 3대2, 수원FC가 3대2 승리를 거둡니다. 이제 조금 난장판이었던 것 같아요. 이제 자책골이 이제 두 팀 진영에서 하나씩 나오고, 이제 지동원, 서민우 선수가 이제 균형을 맞추나 이제 윤빛가람이 뒤집어 버립니다. 펠라스코어로 적진에서 승리를 따내는 수원FC. 그리고 36라운드 파이널 A에서 맞붙었다는 게 중요한 겁니다. 정정용 감독도 그렇고 이제 김은중 감독도 그렇고 팀을 첫 해에 맡아서 파이널 A까지 이제 올라갔다는 거는 지도력은 이미 검증이 끝났고, 이제 모재현 선수가 이제 결승골을 넣고 3위 지키는 김천, 군인팀 ACL 못 나가 서러워. 예, 서럽긴 하지만 AFC에서 막는 거는 분명히 이유가 있는 겁니다. 진짜 사기팀 국가대표팀이 바로 김천 아닙니까? 예, 몸값같이 탑7을 보시면은 이제 이동경 선수 가장 비싼 선수고, 이동경 선수 지금 너무 잘해주고 있고, 이제 이동경 선수가 전역 후에는 다시금 해외 진출을 하고 싶다고 얘기하는데 지금처럼 쭉쭉 올라가면은 국가대표도 다시 가는 거고 너무 좋은 거예요. 이동경 선수 너무 파괴력 있고 너무 잘해. 박승욱 선수 포항 팬들이 빨리 빨리 오라고 하고 있습니다. 박승욱 선수 진짜 대단하고, 김대원, 김봉수, 김대원은 강원에서 찾고 김봉수는 이제 제주에서 찾습니다. 이 네 선수 공통점은 국가대표급 선수들이고 잘하고 소속팀 주력이었습니다. 어서 빨리 이제 소속팀으로 돌아가고 싶을 거고, 수원FC가 김천과의 확실한 차이점은 이제 외국인 선수들, 파블로 사박 선수 지난 경기에서 이제 데뷔골을 받고, 안데르손 수원FC의 본체죠. 르로이 아반다 선수도 이제 수원FC의 새로운 외국인 선수 얼굴이고, 이제 몸값같이 총액은 군인들이 더 비싸다. 239억 군인 월급을 받을지언정 몸값 가치는 진짜 이렇게 어마어마한 국가대표급 자원이 즐비한 김천상무임을 알 수 있습니다. 공격 포인트 탑3 보시면 르로이 아반다 1개, 파블로 사박 지난 경기 데뷔골 축하해. 그리고 안데르손 올리베이라가 외롭습니다. 1골 1도움이면 벌써 7경기를 했는데 그래도 수원FC는 안데르손에게 거는 기대가 클 수밖에 없죠. 이미 에이스임을 작년에 증명을 했으니까요. 유강현 4개, 김승섭 2개. 김승섭 선수가 이제 김천상무 왼쪽 윙어 중 최고라고 그런 기사도 봤는데 너무 잘해주고 있습니다.
원래 잘했던 선수인데 기복이 있었는데 김천 가서 이렇게 포텐을 펑펑 터트려주니까 너무 좋은 거죠. 대전 황선홍 감독과 제주 김학범 감독이 좋아합니다. 이동경 선수죠. 3골 3도움, 골이면 골, 도움이면 도움. 야, 벌써 6개의 공격 포인트란 말입니다. 1부 리그 스탯만으로 말이죠. 올해 진짜 20개 찍는 겁니다. 이런 페이스면은. 야, 이동경 선수. 근데 저는 진짜 신기한 게 이동경 선수가 계속 군인인 것 같아요. 계속 군 시절이 긴 것처럼 느껴져. 이동경 선수에게 미안하지만 그만큼 이동경 선수가 국방의 의무를 잘하고 있다라고 느끼겠습니다. 김천 TV 틀면 그냥 이동경 선수가 빵빵빵빵 하니까 진짜 너무 이동경 선수는 아마 12월 저녁이죠. 아쉽게도 클럽 월드컵 못 나가는 거 조금 아쉽기는 하다. 예. 철인 탑3를 보시면 안데르손 606분, 이용 540분 뛰고, 이용 선수 지금 지도자 교육을 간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도 이용 선수 나이에 비해서 이제 근손실하지 않는 이제 벌크업, 운동을 상당히 근력 운동을 많이 한다고 해요. 근력이 있어야지 오래 뛸 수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나이가 들수록 근육 빠지는 근육이 많기 때문에. 이용 선수는 월드컵도 갔다 오고 이제 어떻게 보면 자기 관리의 표본, 계속해서 프로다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정말 이런 선수, 이런 선배 있으면은 같은 동료 입장, 후배나 이제 동료 입장에서는 너무 든든할 것 같아. 안준수 골키퍼가 이제 수원FC의 최후방을 지키고 있습니다. 7경기 2번의 클린시트를 보이면서 이제 넘버원 골리의 역할을 보여주고 있고, 박찬용하고 김봉수 선수가 이제 7경기 풀타임으로 아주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 지금 어떻게 보면 김천상무가 3번 연속 클린시트 하는 데는 이 두 선수의 활약이 컸다고 볼 수 있고, 김동원 선수까지 말이죠. 김동원 선수, 야, 지금 김천이 7경기 했는데 최근 클린시트 3번에 김동원 선수가 4번 클린시트, 그러니까 4번의 무실점이 이 선수들의 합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만큼 김천 수비가 너무 날카롭죠. 네, 주요 지표 보시면 싸박 1골, 르로이 아반다 1도움, 최규백 선수 91.9%의 패스 성공률, 안준수 골키퍼 630분 뛰면서 2번의 클린시트, 유강현 3골, 그리고 이동경 3도움, 김봉수 선수가 91%의 패스 성공률, 김동원 골키퍼가 630분 뛰면서 4번의 클린시트. 글로벌 클럽 랭킹은 김천상무가 높습니다. 391위, 수원FC가 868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 양팀 키 플레이어로는 저는 싸박과 모재현 선수를 뽑아봤습니다. 싸박 선수 콜롬비아 시리아 이중국적자 선수고 최전방 스트라이커, 피지컬이 좋고 이제 제공권도 잘 따고 이제 왕성한 어쨌든 5경기 만에 지난 경기 포항을 상대로 이제 데뷔골을 했습니다. 이제 세컨볼 상황에서 집중력 있게 이제 골문을 흔드는 그 활약. 하지만 수원FC가 아쉽게 승리는 거두지 못했고, 예, 싸박 선수가 콜롬비아 시리아 이중국적자인데 시리아 국적을 택하고 이제 작년부터 이제 A매치에 나서서 8경기 2골을 이제 받고 있습니다. 싸박 선수 같은 경우는 이제 콜롬비아 태생이었는데 이제 시리아 축구협회에서 이제 시리아 이중국적 남미에 있는 선수들을 많이 찾았다고 합니다. 그 중에 한 명이 파블로 사박이고, 어쨌든 수원FC는 잘 데려왔다는 게 느껴지는 게 이제 아시아 문화도 알면서 축구는 또 남미 선수, 남미 혈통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근데 남미 선수들이 좀 실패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다 성공하는 건 아닌데 그 속에서도 이제 아시아 무대 문화도 이제 경험을 하고 축구 자체는 이제 남미 스타일로 축구를 하니까 이보다 좋은 선수는, 그러니까 수원FC가 잘 데려왔다고 보여집니다. 현재 폼으로는 김천의 승리일 것 같네요. 김천이 지금 너무 좋은 거는 사실이라고 저도 반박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파블로 사박 선수는 콜롬비아 태생인 거를 떠나서 남미에서만 뛰었습니다. 남미에서만, 그러니까 콜롬비아, 페루, 아르헨티나, 그리고 남미는 아니지만 이제 같은 이제 언어를 쓰는 이제 포르투갈에서도 잠깐 뛴 적이 있고, 하루아침에 반짝하고 나선 선수는 아니지만 시리아 국대로 AFC 이제 국가대표를 하면서 이제 한국 무대를 밟은 거란 말이에요. 임대로 온 걸로 알고 있고, 이 선수도 꽤나 잔뼈가 굵은 선수입니다. 지난 경기에서 이미 가능성을 보여줬습니다. 5경기 만에 골을 넣었던 부분은 분명히 고무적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 그리고 모재현 선수가 이제 10번을 달았습니다. 10번을 달았다는 거는 이 선수에게 거는 기대 아주 크다고 볼 수 있거든요. 모재현 선수 올 시즌 5경기 275분 아직까지 보여준 거는 공격 포인트적으로 없지만 작년에 이미 보여줬죠. 4골 3도움을 기록하면서 모재현 선수도 이제 1부 리그 무대에서 통한다는 거를 스스로 입증을 했습니다. 6월 1일 전역하는데 이제 경남이 원소속팀인데 분명히 이 선수 노리는 구단 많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예, 이제 모재현 선수는 수원FC가 프로 데뷔팀이었습니다. 이제 17, 18, 19, 20 4시즌 뛰면서 57경기 6골 5도움을 잡아내고 안양, 경남을 거치면서 지금의 김천으로 왔죠.
수원을 적으로 만났을 때는 김천 소속으로 수원FC 두 번 상대해서 1승 1패 한 골을 넣었습니다. 마지막 대결에서 결승골을 잡아낸 게 바로 다름 아닌 모재현 선수. 수원FC를 울렸고 레프트윙, 라이트윙 다 뛸 수 있고 침투력이 상당히 좋습니다. 이 선수가 역시 우리가 잘 모르는 선수, 뭐 이름값이 떨어진다? 뭐 그런 선수들도 확실히 김천 상무 가면은 이제 완전히 더 좋은 선수가 돼서 나오는 건데, 이제 모재현 선수의 전역도 머지 않았다는 말이죠. 모재현 선수가 다시 한번 수원FC를 상대로 거수경례 세리머니 할 수 있을지 지켜보도록 하겠고, 예, 뭐 싸박 선수는 최근 두 경기 연속 출장하고 있고, 모재현 선수 지난 경기 살짝 쉬었는데 그 전 경기는 또 안양도 또 모재현 선수가 몸담았던 팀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정정용 감독이 조금 의도적으로 모재현 감독을 이번 경기를 위해 준비시켰다는 부분이 약간은 읽히기는 합니다. 큰 부상이나 이런 건 아니기 때문에. 싸박 선수 5경기 만에 K리그 마수거리 골을 놨는데 이제 승리도 쏠 수 있을지, 뭐 골이든 도움이든 이제 승리를 쏠 수 있을지, 그의 발끝에서 이제 수원FC가 8경기 만에 이제 승리를 따낼지 지켜봐야 되고, 모재현 선수 작년에 증명해낸 부분, 이제 K리그 1부에서도 통한다. 그 모습을 다시 보여줘야 되거든요. 지금 5경기에서 이제 싸박보다 많은 경기 더 뛰었는데도 공격 포인트가 없다는 건 살짝 아쉽지만, 모재현 선수도 이제 전역 전에 분명히 보여주고 싶은 부분이 있을 겁니다. 날카로운 경기력을 유지를 할 필요는 있고, 번뜩이는 모습이 없었던 건 아닌데, 분명히 모재현 선수 이번 경기 많이 철저히 준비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슬슬 수원이 이길 때가 되긴 한 것 같은데 맞습니다. 김은중 감독도 이번 경기는 무조건 이기겠다라고 이제 공언을 한 상태이기 때문에 이제 수원FC가 작년에 파이널 A를 가긴 했는데 초반에 정말 좀 지금과 거의 비슷한 상황이었다고 보여지기 때문에 승리만 빨리 잡아낸다면 또 탄력 받을 수 있는 게 수원FC입니다. 싸박 선수 같은 경우는 이제 김은중 감독이 이제 싸박만 이제 외국인 선수 아니거든요. 루안 선수도 있고, 김은중 감독에게 대포한 슈팅을 날렸던, 깜짝 놀랐어요. 김은중 감독이 진짜 너무 놀랐을 텐데 다행히 큰 부상은 아니었고, 어쨌든 루안 선수가 <laughs> 이제 김은중 감독이 아니라 이제 골문을 향해서 강슛을 때리겠다 했는데, 이제 싸박 말고도 루안, 르로이 아반다, 오프키르, 그리고 안데르손 선수, 외국인 선수에게 올 시즌 성패가 걸려있는 게 바로 수원FC.
그리고 모재현 선수는 이제 왼쪽 미드필더 윙어로 많이 기용이 되고 있는 heatmap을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 맞대결 보시면은 이제 김천이 승리를 거뒀던 그 스쿼드를 모재현 선수 이제 선발이었고, 작년이기 때문에 어쨌든 전역자는 이제 6월 1일 날 발생을 한다는 겁니다. 진짜 벤치까지 봐도 김천 너무 좋고, 수원에프씨는 정승원 선수가 이제 수원에프씨에서 공격 포인트를 많이 쌓아올리고 이제 FC 서울로 떠나버렸고, 이현용 선수가 올 시즌 저는 신인 선수인 줄 알았는데 작년부터 U22로 꾸준히 뛰고 있구나. 이현용 선수 계속해서 주전으로 나오던데요. 새로운 한국 축구 센터백 기대주를 볼 수 있는 건가요? 좀 기대가 많이 되는 부분이 아니할 수 없습니다. 황순민 선수 은퇴를 했나요? 모르겠다. 이거 뭐 황순민 선수도 대구에서 뛰었고 수원에프씨에 와서 조금 아쉽게 좀 잘 안 풀린 케이스인데, 어쨌든 마지막 대결 베스트 11은 이 정도로 볼 수 있고요. 지난 경기 베스트 11을 보시면 수원에프씨는 이지솔 선수 이제 금발로 이제 할머님에게 눈에 잘 띄기 위해서 정말 그 효심, 이승우 선수도 그랬고 수원에프씨의 효자가 많은 건가요? 이지솔 선수가 어쨌든 조금만 더 지켜봐 달라고 SNS에 아마 댓글을 달했을 건데, 이지솔 선수도 수원에프씨의 핵심 센터백 역할을 해주고 있고, 수원에프씨는 수비는 나쁘지 않아요. 다만 공격이 너무 안 풀려도 너무 안 풀리죠. 지금 7경기 했는데 3골밖에 못 넣고 있을 정도로 결정력에 아쉬운 부분이 분명히 드러나고 있다. 그리고 김천상무 같은 경우는 야 진짜 뭐 그냥 제가 눈 흐리게 뜨고 봐도 진짜 눈에 띄는 선수들 많아. 와, 이승원 U22 카드마저도 이제 브론즈볼 U 월드컵에서, 야 진짜 용병, 이 팀에 진짜 용병까지 있으면 그게 사기 아니겠습니까? 화려한 스쿼드. 양팀 예상 베스트 11은 이 정도로 보겠습니다. 4-5-1. 이현용 선수가 저는 올 시즌 신인인 줄 알았는데 작년부터 이제 조금씩 조금씩 이제 기회를 얻더니 지금은 거의 주축으로 활약을 하고 있고, 김천상무 같은 경우는 솔직히 뭐 계속 얘기해서 입 아픈데 이 스쿼드로 그냥 동아시아 대회 나가도 될 정도로 대단합니다. 진짜 뭐 올스타라고 할 정도로 정말 대단한, 국가대표에도 2군이 있다면 2군이라고 하기도 그래. 되게 스쿼드 좋거든요.
좋습니다. 싸박과 모재현의 대결. 네, 관전 포인트를 보시면은 수원이 김천전 2연패를 지금 당하고 있습니다. 작년 상대 전적 1승 3패로 열세인데 최근 2연패고 작년 4경기에서 6득 11실을 기록했습니다. 와, 수원이 수비를 김은중 감독이 좀 중시를 한다기보다는 좀 밸런스를 맞춘다고 봤을 때, 우리가 알던 이제 김도균 감독의 수원FC는 공격 컬러였으면은, 야, 11실을 거뒀다는 거는 김천의 파괴력에 이제 수원FC가 속수무책으로 당했다라는 부분이 드러나고 있는 부분. 어쨌든 연패 끊어야 됩니다. 무승부를 하더라도 일단은 연패를 끊고 싶은 게 수원FC고, 당연히 수원은 승리를, 김천상무 역시 이제 수원FC 계속해서 연패로 몰아넣겠다 준비를 하고 있죠. 수원FC는 이번 경기에서 승리를 거두면은 결과에 따라 탈꼴찌도 할 수 있고, 김천상무 같은 경우는 이제 대전을 제끼고 1위까지 올라갈 수 있는 겁니다. 일단은 대전보다 한 경기 덜한 부분도 유리한 부분이고, 승리에 따라 꼴찌와 1위 차지도 가능한 두 팀의 일전. 예, 김천이 3연속 클린시트를 하고 있습니다. 그 상대들 몇면을 보면 이정효 감독의 광주, 정경호 감독의 강원, 박창현 감독의 대구 상대로 단단한 수비력에 저력을 과시했는데, 김천이 또 수비의 팀은 아닙니다. 최소 실점이 1위지만 최다 득점도 2위입니다. 지금 잘 나가는 팀의 전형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김은중 감독은 이번 경기에서 무조건 이기겠다라고 했는데, 진짜 극단적인 전술로 김천을 맞설지, 아니면 여태까지 해온 대로, 아니면 좀 더 공격적인 부분에 비중을 둬서 김천에 맞설지, 어쨌든 좀 기대가 되는 부분. 수비 단단한 팀은 분명히 이기기 쉽지 않습니다. 근데 또 공격도 잘하는 게 또 김천이란 말이에요. 첫 승이 필요한 수원FC와 지금 1위를 노리고 있는 김천의 대결. 수원과 김천, 진짜 승점 3점 너무 갖고 싶다. 두 팀의 대결. 저의 승부 예측은요? 예, 저는 무승부 봅니다. 반드시 이겨야 하는 수원FC. 하지만 김천이 너무 강하죠. 수비도 강하고 공격도 잘하는데, 어쨌든 수원FC 김은중 감독이 이기려고 하기 중점을 맞춰서 이제 경기를 준비한다고 가정했을 때 저는 일단 무승부까지는 갈 것으로 보입니다. 저는 그래서 수원FC와 김천의 경기를 무승부 예상해 보았습니다.
파워축구.